아프리카의 습지, 거대한 비단뱀이 물속으로 숨어 기회를 노립니다. 그 목표는 물가에 모여든 가젤과 임팔라. 어린 가젤은 비단뱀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먹잇감이죠. 하지만 거대한 몸집 때문에 몰래 접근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다행히 습지는 숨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. 훌륭한 위장막입니다. 마침내 목표를 정했습니다. 작고 연약한 어린 가젤, 순간 물 위로 솟구쳐 오르는 비단뱀. 단 몇 초 만에 가젤을 꽁꽁 휘감아 버립니다. 이 거대한 괴수 앞에서 어린 가젤은 속수무책입니다. 이 뱀은 놀랍게도 자기 머리뼈보다 3배나 더 큰 먹잇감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수백 개 날카로운 이빨을 이용하여 먹이를 배 속으로 밀어넣습니다. 가젤은 뱀의 몸속으로 사라집니다. 먹잇감이 소화되려면 몇 주 정도 걸릴 것입니다. 뼈와 뿔까지 분해해야 하니까요. 침묵의 포식자 비단뱀이었습니다.